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자, 오늘 금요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시옵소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Kairos moment, 주님의 뜻이, 주님의 타이밍을 깨닫는 우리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5절부터 30절까지 창세기 30장 읽어드리겠습니다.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느니라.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또 이르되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 내 집을 세우리까. 자, 이제 요셉을 낳고 야곱이 슬슬 발동이 걸리는 거야. 아, 이제는 좀 <clears throat> 이 처갓집에서 떠나야겠구나. 엘리카 commentary는 34년을 있었다 그러고 또 다른 데는 20년을 있었다 그러고 모르겠어요. 내가 이걸 나중에 다시 한번 하겠지만 일단 중요한 거는 요셉을 낳고 야곱이 라반에게 나를 보내어, 나를 보내어 내 고향에 가게 하시되 라는 그 언어가, 그 sentence가 이게 명령적으로 써 있어요. Imperative. 그건 무슨 얘기냐면 지금 보내주실 거예요? 안 보내주실 이게 아니라 가겠습니다. 저는 갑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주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라반이라는 친구는 정말 나쁜 새끼예요. 아, 자기 딸들, 자기 사위 등쳐먹고, 네. 정말 사기꾼. 그러잖아요. 아, 저 사기꾼. 근데 저는 왜 이렇게 하면 되나요? 왜 사기꾼입니까? 사기꾼으로 그냥 막 그런 사람이 있어요. 네. 하나님만이 고칠 수 있는 사람. <laughs> 아, 근데 너무 문제는 so-called 교회에 이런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문제죠. 오죽하면 캄보디아에서는 교육은 교회 가서 받고 나중에 사업은 무슬림들이랑 해라. 무슬림은 정직하단다. 열받는 소리죠. 이 사기꾼들. 근데 야곱이 그래요. 나는 갑니다. 가는데 나의 고향으로, 고향에 근데 여기서 homeland, 고향이요. 히브리 말로는 뭐냐면 내가 선 곳, 이 고향이에요. 내가 서 있는 곳. 그 무슨 얘기냐? 그때 당시 야곱이 갈 고향은 없어요. 나라가 없으니까. 그냥 부모가 있는 땅이란 말이에요. 그들이 서 있는 땅이 고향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참, 예, 우리 이민자들은 그렇죠. 당신의 고향은 어디냐? 나의 고향은 내 아내가 있는 곳입니다. 집이야 뭐 캄보디아도 있고 세리토스 미국도 있고 하지만 그거는 그냥 집일 뿐이에요. 하우스죠. 하우스가 나의 홈이 되진 않잖아요. 그래서 나의 고향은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것. 지금 야곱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부모가 계신 곳 땅에 나라가 아니라 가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처자를 위해서 죽어라 일했습니다. 주여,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일하고 얻은, 일한다는 것이 히브리 말로 어떻게 돼? 종살이했다. enslaved라는 단어랑 같아요. 그러니까 야곱은 그냥 무슨 내가 뭐 해가지고 한 게 아니라 진짜 거의 종살이하면 그냥 밥 먹여주고 풋돈 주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월급 1년에 3만 불 이게 아니라 집에 살고 그냥 용돈이나 주는 식의 종살이를 그렇게 오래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는 어떻게 이제 우리 가정을 꾸려나가겠습니까? 내가 지금 11명입니다, 애가. 11명. 그죠? 근데 27절에 보면 와, 이 라반 정말 싸가지 없어요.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으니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와, 어떻게 사랑스럽게 여겨요? 자기 그걸 10번이나 바꾼 사기꾼 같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너는 참 복덩어리야. 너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야. 이거 내가 너를 어떻게 보내냐. 계속 있어라. 계속 황금알을 낳아서 나를 부자로 만들어줘라. 응? 사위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가 술수를 써서 매직을 써서 알아보았더니 너 때문에 내가 복을 받는다. 무슨 네. 황당한 상황이죠. 근데 야곱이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맞아요. 저 때문에 복 받은 거 맞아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성숙한 모습이죠. 나중에 보면은 어느 정도로 라반이 장사꾼이었냐면 자기 사위의 그 월급을 10번이나 바꿨어요.
장사꾼들은 그래요. 뭐 옛날에 어떤 형님을 도와서 했는데 그분도 뭐 장사꾼이니까 <laughs> 예를 들어 복사기 10개 팔면은 11개부터 커미션을 줄게요. 그달 열심히 해서 10개 팔았더니 그 다음에는 그러면 10개에서 15개를 팔면 다른데 그 다음 달은 20개, 그 다음 달은 30개, 그 달은 40개. 그러니까 이제 커미션 안 주겠다는 거죠. 근데 세일즈맨은 커미션으로 살잖아요. <laughs> 네. 그러나 하나님이 그래도 내가 새벽에 가서 복사기 안수하고 기도해서 네, 복을 받았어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까. 여기서 그 장사꾼의 속과 영적 애비의 심정이 다른 거예요. 이 카이로스 책에 뭐 내일 얘기하겠지만 여기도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여기서는 가르치려고 하지 마라. 나아라. 이런 얘기가 있어요. 와, 제가 충격적으로 참 좋은 라인이다. 그죠? 당신이 진짜로 주님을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이 알아주고 진짜로 제자를 만드는 사람은 뭐야? 자꾸 가르치지 않고 제자를 낳는다는 거예요. 내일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성준 목사님 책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 야곱도 이러한 마음 자세로 버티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를 하면서, 그리고 자기는 최선을 다해서 일했지만 궁극적으로 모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 와, 우리가 이런 게 있습니까? 평생 일하고 평생 섬기고 오래 기다리고 하나님이 이루어줬을 때 아, 내가 잘해서 그랬지. 내가 했어. 내가 이루었구나. 역시 나야. 이렇게 했습니까? 아니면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건 이제 신앙의 깊음이죠. 오래 기다림의 믿음. 과연 영광의 대상은 누구인가? 여러분 좀 오늘 이러한 입장으로 말씀을 대하고 이러한 입장으로 신앙이 커가고 가볍게 굴지 말고, 그죠? 묵직하게 주를 찬양하고 섬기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정말 그렇게 해주세요. 우리가 너무 가볍고 그렇게 되지 않고 어렵고 힘들어도 묵묵하고 참고 묵상하고 정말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실존하는 하나님의 그 영권에 대해서 더 인정하고 하나님 이렇다 저렇다 하나님은 왜 나에게 축복 안 하시냐 이런 소리 그만하고 주님, 다 시간이 지나고 인생이 끝날 때 하나님이 홀로 영광 받으시고 그동안에 저는 하나님의 임재하심. 그래서 전 세계 모든 사람들, 나를 만난 모든 사람들이 야, 내가 너 때문에 만나서, 너를 만나서 대박 터뜨렸다. 행복하다. 너 때문에 많은 것을 받았다. 라고 이야기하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그렇게 얘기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자, 내일 뵙겠습니다.